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이 아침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말씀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세우신 질서, 우리 인생에 세우신 질서를 잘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점은 감춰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의 자리 새벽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나눕니다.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것들에 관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당연하겠죠. 관심, 요사이는 이 특히 건강에 관한 이슈가 무척이나 커졌습니다. 어, 또한 성공, 성 빼놓을 수 없겠죠. 돈을 잘 벌고 부자 되는 이야기, 가장 많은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현대어로 하면은 재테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웃지 못할 어, 주된 관심사 중에 하나가 바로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이 사느냐 죽느냐가 너무 중요하답니다. 사람들이 텔레비전을 보면서 초유의 관심을 나타냅니다. 그 외에도 또 있겠죠. 남자들은 자동차에 무척이나 관심을 갖습니다. 남자 일생에서 빼놓을 수 없겠죠. 또한 여자는 화장, 뷰티, 어, 미용에 관해서 아주 매우 어, 큰 관심을 갖습니다. 근데 요사이 놀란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동물입니다. 반려동물이라고 하죠. 혼자 사는 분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그에 대한 관심을 갖는데 참 여느 다른 사람보다 많기도 합니다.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과거와 너무나도 다르게 많이 변했죠. 이렇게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늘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시대는 지금 우리들의 관심사는 세상입니다. 자기 중심적이죠. 어, 사람들을 만나보는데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주는 너무 광대합니다. 측정 불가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이 우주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토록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작은, 아주 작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돌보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 이전서부터 우리를 보셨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로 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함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하고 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 입의 모든 말도 다 아십니다. 경청하여 주시죠. 왜냐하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주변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전쟁과 같은 극한 상황들, 극한 위험들도 우리에게 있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가 하고 의문이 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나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고 말합니다. 우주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너무로, 너무도 세밀하게 알고 계시고, 어, 우리를 관찰하고 계시고 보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가정과 교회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관심, 바로 우리 사람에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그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삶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결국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가정 또한 우리 교회에 큰 관심을 갖고 계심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이 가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또한 동시에 교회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한 가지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좋은 가정, 좋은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면 좋겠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해야만 되죠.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가정에는 과연 어떤 모습이 있는지요? 먼저 그 가정에는 아내의 섬김이 있습니다. 아내의 섬김. 가정의 모습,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말하면서 가장 먼저 성경이 말하는 것은 그 대상은 바로 아내입니다.
오늘 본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라. 아멘. 한 가정에서 아내, 여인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에서 사탄이 이 가정의 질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먼저 공격한 대상이 바로 여자였습니다. 아내였습니다. 사실 가정에서는 아내가 바로 서야 됩니다. 한국의 문화에서도 어, 남편이 때때로 사업에 실패하기도 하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가정에서 아내가 잘 버텨주고 또 남편을 돌봐주면은 결국 남편이 다시 일어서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남편이 가정에서부터 힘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 중심을 잘 잡아주지 못하면은 조금 힘듭니다. 어렵죠. 그래서 집안에서 이 아내가 하는 이 일을 바로 살림이라고 합니다. 그 뜻은 한 집안을 이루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일입니다. 뜻이죠. 집안을 이루어 살리는 일, 정말 중요한데 이를 책임지고 맡는 사람이 바로 여자인 아내입니다. 이는 남편에게 주어진 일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정에 세우신 질서입니다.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 그 모습이 마치 주께 복종하는 것처럼 하는 것이죠. 이 모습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가정의 질서입니다. 질서의 모습이죠. 복종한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종종 오해하기도 하죠. 여자가 힘이 약하고 능력도 되지 않아서 마치 종처럼 남편을 섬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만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성경은 그 모습이 마치 교회의 모습처럼 섬기다, 섬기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부부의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불가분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언약으로 연합한 영적인 관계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지만 한 몸이 되는 신비로운 관계이죠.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신 것처럼 남편이 아내의 머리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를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입니다. 창조 질서이죠. 남편이 더 뛰어나고 아내가 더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것이지 여자가 남자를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사람들이 성경을 잘 모르고 이 질서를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 마구 적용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죠. 이는 한 가정의 아내와 남편에게 적용되는 아름다운 질서입니다. 가정 안에서 지켜야 되는 명령이죠. 자, 순종, 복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왜 순종이라고 하는 이 질서를 우리 가정 가운데 세우셨을까요? 순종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기 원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순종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또한 그 마음도 주시죠. 때문에 순종할 때 말씀에 따라서 잘 순종할 때 결국은 사랑받게 됩니다. 결국은 축복을 받게 되죠. 아내들은 이 말씀을 따라서 질서를 따라 순종함으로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또한 아름다운 가정은 남편의 책임이 있습니다. 남편 된 사람의 책임이 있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가정에는 아내의 섬김, 순종과 함께 남편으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있어야 되죠. 에베소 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가정에서 남자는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일까? 가정을 이루었지만 그냥 남자로서만 살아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남편이 되어야 됩니다. 이는 남편에게 가정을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남편은 남자이기에 힘이 있겠죠. 때로는 리더십도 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권위를 무조건 내세우라고 내세우고 명령하라 는 뜻은 아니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성경이 바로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 모습이 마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책임감이 있는 모습처럼 남편도 그 아내에 대해서 책임감이 있어야 됩니다. 희생이 있어야 되죠.
부부, 부부는 두 사람이지만 한 몸입니다. 한 몸인 남편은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돌보듯이 아내에게 늘 자상하며 친절해야 됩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되는 것은 맞지만 자기의 권리를 그냥 주장하거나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존중과 배려, 사랑이 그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 남편은 이렇게 책임을 지기 위해서 성숙해야 됩니다. 남자들은 집안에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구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죽하면 아내가 남편을 보면서 큰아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지요. 이렇게 말한 저 자신도 사실 부족한 부분이 참 많습니다. 남편들이 밖에서 사회에서 열심을 내는 것의 절반만, 절반 정도만 이 가정에 해도 아마 가정 가운데 큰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런지요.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남자, 남자가 아닌 남편으로 서기를 소원합니다. 즉 사랑을 주신 예수님처럼, 어, 책임을 다하신 예수님처럼 남편에게 맡겨진 이 책임과 사명과 사랑을 잘 완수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관심인 가정과 교회를 협력하여 잘 세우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심인 가정 그리고 교회를 우리는 잘 세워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최애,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관심 있는 것은 바로 가정이겠죠. 그리고 교회입니다. 이 가정과 교회는 순종하는 아내가 있고 또 책임 있는 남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협력해야 됩니다. 협력해서 잘 세워나가야 됩니다. 에베소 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하고 말합니다. 결혼, 결혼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성한 제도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만드실 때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정, 이 부부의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비유할 만큼 아주 신비롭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둘이 함께 존재하면서 결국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결혼하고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면 이제는 좋은 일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도 함께 해야 됩니다.
남편이 밖에서 힘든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러면 아내는 힘든 남편의 기를 잘 살려줄 수 있어야 되겠죠. 또 아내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은 남편은 또 잘 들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 함께하기 위해서 노력도 해야 하며 서로 이 관계의 지혜도 필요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큰 관심을 갖고 있는데 남편은 직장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죠. 성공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사람들 사이에 대한 관심을 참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내 역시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고 혹은 뭐 친구들이며 드라마 혹은 뭐 어떤 명품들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죠. 어, 이렇게 사람들은 세상에 대한 관심은 공부하고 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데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가정 아닐런지요? 가정에 대해서 공부하십시오. 남편에 대해서 하나를 더 알아가고 또 아내에 대해서 한 가지를 더 알아가십시오. 게리 채프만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아홉 가지 포인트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를 비참하게 만들기 위해 결혼한 부부는 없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고 도우며 이해해주는 배우자를 원한다. 그리고 그런 배우자를 얻는 가장 빠른 방법은 자신이 먼저 사랑하고 도우며 이해해주는 배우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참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공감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 남편이나 아내가 나에게 해주기를 먼저 바라기보다 내가 먼저 그런 남편이 되고 그런 아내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정말 말 그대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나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내 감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존중해야 됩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사람이 되고 또 부부가 되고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사랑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각 가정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남편의 모습 또 아내의 모습 잘 보았습니다. 하나님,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